아름다운동행이 오는 오월 아프리카 탄자니아 농업기술고등학교를 완공하고 구월 초 개교합니다. 올해 전반기에는 네팔 기술고등학교 착공에 들어가 내년에 문을 열 계획입니다. 아름다운동행 올해 주요 사업을 남동우 기자가 전합니다.
오는 오월 완공을 목표로 공사가 한창인 보리가람 농업기술고등학교. 가난의 악순환을 끊고 선진 농업기술로 자립심을 키우기 위해 탄자니아 수도인 다르에스살람 인근에 건립 중입니다. 완공되면 총 삼만 이천 평의 부지에 학생 백이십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교실 여섯 개와 도서관, 남녀 기숙사 각각 한 동씩 들어섭니다.
기숙 형태로 지금 현재 기숙사를 짓고 있고, 운영 자체는 될수록이면 그 현지 사람들이 운영을 하는 거를 저희가 도와주는 방식으로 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탄자니아에는 농업기술학교가 열네 개 있지만 시설이 매우 낙후됐을 뿐 아니라 다르에스살람 인근 삼백 킬로미터 내에는 한 곳도 없습니다. 오는 구월 농업기술학교가 문을 열면 교육 환경과 일자리 부족 등으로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탄자니아에 새로운 희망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평균 열 살 전후의 어린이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후원하는 결연사업도 펼치며 일회성이 아닌 지속적인 지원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가까이 있는 초등학교도 우리가 일대일 결연 사업이라든지 또는 염소 키우는 이런 지원 사업이라든지 또 무슨 주변 환경 개선이라든지 이런 데 많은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동행은 부처님 탄생지 네팔에도 기술고등학교를 설립합니다. 지난해 사월 강도 칠 점 팔의 대지진으로 이천여 개의 사원과 가옥 칠십육만여 채가 붕괴되고 팔천여 명이 사망하자 복구 지원 방안을 수립했습니다.
대부분 네팔 사람들이 기술을 배워서 해외에 취업을 하는 게 굉장히 꿈을 많은 그런 꿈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기술 고등학교를 지금 지으려고 부지 선정하고 아마 올해 안에 전반기 안에 착공을 해서 내년쯤에 완공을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동행은 현재 네팔 수도인 카트만두의 부지를 선정했으며 불교계에서 모은 이십이억 원을 바탕으로 운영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